메리 크리스마스. 오, 파스타 샐러드도 있어. 샌드위치 먹어야 되겠다. 요즘 추워서 국물이 그렇게 땡겨요. 결국 신라면으로.
네, 죄송합니다. 정확한 탑승 시간은 곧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is one is the huge bathroom for every room type. This one is the best one.
와우. 진짜 맛있다. 이거 완전 맛 대박인데요. <laughs> 우리를 위해서 특별히 만들어주신 푸팟 퐁커리. 원래 이런 메뉴가 없대요. 근데 제가 혹시 푸팟 퐁커리 아시냐 그랬더니 <laughs> 이걸 만들어주셨어요. 맛있다. 입맛에 잘 맞아요. 입맛에 잘 맞아, 잘 맞아. 그리고 엄청 맵다. 이번엔 팟타이. 짜잔. 오, 맛있다, 맛있다. 전 그럼 배 터지게 먹어볼게요.
아, 예. 오, 리조트 map을 주시네요. 만약에 필요하면 여기 QR코드 찍어서 리조트 map 미리 볼 수 있어요. 와, 이거 타잔이 밧줄 타고 다니는 그 밧줄 아니야? 와. 와, 약간 정글 컨셉의 수영장. 여기에서 고를 수 있는데 herbal steam 이거는 사우나예요, 사우나. Body polish는 이제 body scrub이고 그리고 이제 harmonizing or deep tissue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지압 강도의 차이래요. 하모닉은 좀 소프트한 거, deep tissue는 좀 강한 거, strong한 거. 하모닉을 좋아하지만 지압 강한 건 포기할 수가 없는. <laughs> 포기할 수 없지.
Please change your slipper.
아, yes. Merry Christmas. 찰롱베이고 이렇게 라차라고 적혀 있고 찾기는 좀 힘든데 안에 들어가면 먹을 것도 있고 쾌적합니다. 체크인하고 이렇게 기다리다가 가면 돼요. 섬에 들어가는 루트 치고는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laughs>
Middle, ma'am, you might fall.
지금 해변가로 가보려고 해요. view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짜잔! 와, 진짜 view가 장난이 아니네. 와, 그냥 찍는데 색깔이 장난이 아니네요. 확실히 경치는 섬 안에 들어와야, 섬 속의 섬에 들어와야 진정으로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이 경치를 보면서 우리 하모린 카카오빵, <laughs> 하모린 카카오톡방 선생님들이랑 카카오톡 하면서 놀고 있는 중. <laughs> 여기 앉아서. <laughs> View 장난 아니죠. 망고 주스도 한 잔 시켰어요. 이름이 망고 Madness. 미친 망고 한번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 어플로 주문하면 돼요. 신기하게 내가 어디 있는지 찾아오더라고요. 완전 신기. <laughs> 한국에서 가지고 온 보람이 있어요, 이거. 춘식이 해먹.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강추, 강추. 춘식아 고마워. 와우, 초대장을 보내줘서 왔는데 이브닝 칵테일 파티 너무 멋있는데요? 오늘은 또 이렇게 하루가 갑니다. 이렇게 sea view를 보면서 밥을, 조식을. 밤에는 이런 풍경. 밤이 너무 예뻐요. 제주도만 푸른빛인 줄 알았더니 여기도 완전 푸른빛이에요. 스파를 받으러 왔어요. 태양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좀 선번에 좋은 게 뭐가 있는지 물어보고 싶네요. 그럼 스파 받고 올게요. 푸켓의 밤은 또 이렇게 저물어 갑니다.
아, 너무 귀엽다. 우와. 아, 너무 귀여워. 여기서 오늘 무슨 복싱 special dinner를 한다고 그러네요. 무에타이인가? Teenager를 위한 공간도 있는데 플레이스테이션도 있고 이런 포켓볼? 이런 게임들도 있어요.
Aaron. Thank you. Enjoy, everybody.
더워서 뭔가 한 잔 마셔야 되겠습니다. 나 너무 우아하다. 한국 가면 다시 열심히 살아야 되겠죠? <laughs> 와, 이거 탄 거 보여요 지금? 잘 안 보이나? <laughs> 2024년에는 뭘 좀 사야 10배 가려나? <laughs> Ten bagger를 찾아 2024년에도 열심히 고군분투 해봅시다. Ten bagger 하면 얼마지? <laughs> 여러분 약간 그거 알아요? 하와이에 가면 하와이 하면 다 예쁠 것 같고 다 좋잖아요. 근데 사실 오아후 본토섬에 가면 그냥 좀 약간 부산 느낌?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이고 거기에서 섬으로 더 들어가야지, 예를 들면 마우이 섬이라든지 얼마 전에 끔찍한 화재가 이제 있었지만 그렇게 섬으로 들어가야 바다가 되게 예뻐요. 근데 여기 푸켓도 마찬가지예요. 푸켓도 섬이지만 푸켓 그 본토보다도 거기에서 한 번 더 배를 타고 섬 안쪽으로 좀 깊숙이 들어가야지 정말 예쁜 바다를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가면 진짜 그냥 물이 너무 맑아서 그냥 보면 막 물고기도 막 보이고. 근데 이 호텔도 되게 좋아요. 이 호텔은 되게 보니까 kids friendly하고 굉장히 family를 위한 리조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밀물썰물 그 격차가 되게 심한가 봐요. 이 호텔이, 이 리조트가. 그래서 물이 싹 들어왔을 때는 되게 뿌얘가지고 뭐 이렇게 물이 뿌예 이런데 싹 이제 물이 빠져나가면 그냥 이렇게 물고기들이 막 이렇게 헤엄치고 다니는 게 보이고, 저 진짜 왕큰 꽃게 봤어요. 그거 보고 진짜 와, 이거 볼만하네 싶었어요. 그래서 여긴 또 그런 재미가 있네요. 와, 진짜 많이 탔죠. 여기 약간 뜨거워요. 뜨거워. <laughs> 서울에는 막 최고 눈 많이 왔다고 그러는데 여기는 지금 뜨겁습니다. 아주. <laughs> 너무 좋은데? 여기 외국 애기들 돌아다니는데 진짜 예뻐요. 어쩜 이렇게 인형같이 예쁘지? 그리고 여기 와서 또 약간 다리 길이에 약간 열등감 또 느끼는데요. 제가 원래 또 열등감 많이 느끼는 <laughs> 사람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다들 이렇게 다리가 길어요. 시원하게. <laughs> 그렇네. 우와. 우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Oh my God. 우와, 대박 맛있겠다. 아, 너무 예쁘다.
아, 너무 행복하다. 하모린. 고마워요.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